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봄이 되면 본격적으로 건강검진이 시작되는 시기인데요. 건강검진이 중요한 이유는요, 잘 알고 계시는 것과 같이 현재 내 몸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고요. 혹시 있다고 한다면 사전에 미리 문제를 예방하고 또 이 문제가 커지기 전에 치료하는 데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망원인 질환을 좀 살펴보면요, 1위는 여전히 암이고요, 2위는 심혈관 질환인데요. 이러한 암도 심혈관 질환도 나이가 듦에 따라서 발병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또 심혈관 질환의 경우에는요, 남자 나이는 45세 이상, 여자 나이에는 55세 이상부터는 위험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0세부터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또 예방하는 데 무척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검진을 하시려고 한다면 어떤 검사를 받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때 가장 중요하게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전 건강검진 결과를 참고하시는 것입니다. 이전 건강검진 결과를 판정드릴 때 추적 관찰이 필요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수치가 좀 높거나 낮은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확인을 하시고요. 그것을 중심으로 어떤 검사를 받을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특히 다음번 건강검진 시에 꼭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추천을 받았다거나 아니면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이런 검사를 추가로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들으시는 경우라고 한다면요, 꼭 그것을 기억하셨다가 다음번 건강검진 시에 검사를 포함해서 진행하시는 것이 놓치지 않고 병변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치밀 유방 혹은 불균일 유방 실질과 같이 유방 조직이 단단해서 엑스레이만으로는 잘 투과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대부분 병변을 확인하기 위해서 유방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추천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꼭 해당 검사를 포함해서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흡연을 하시는 경우라고 한다면요, 폐암 및 각종 암의 발병률이 증가하기 때문에요, 엑스레이에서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흉부 CT 검사나 암에 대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흡연은 동맥경화에 굉장히 중요한 위험인자인데요. 당뇨병이나 고지혈증, 고혈압과 같이 동맥경화의 위험인자가 되는 병을 가지고 계신 경우, 혹은 가족분들 중에서 관상동맥 질환 조기에 발병하신 분이 있으신 경우라고 한다면요, 이런 경우에는 동맥경화 관련 정밀검사를 건강검진 항목에 꼭 포함시켜서 받아보셔야 합니다.
건강검진을 받기 전에는 금식을 하셔야 하는데요. 건강검진을 받기 전에 저녁 6시경 가볍게 저녁 식사를 드시고 특히 9시 이후에는 금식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전날 밤에 너무 과식을 한다거나 아니면 기름진 식사를 드시는 경우, 특히 술을 드시는 경우에는요, 그 다음날 검사를 받으실 때 여러 가지 제한이 생길 수가 있고, 특히 혈액 검사 중에서 혈당이라든지 중성지방 혹은 간 수치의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는 꼭 금식을 지켜주시고 금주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금식이라고 안내를 드리면 음식만 안 드시고 커피라든지 우유, 음료 등을 드시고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당연히 이런 음료수를 드시는 것도 검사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음료수를 드시는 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이나 유산균과 같이 꼭 드시지 않아도 괜찮은 약들은요, 건강검진 날 아침에는 드시지 않으셔야 하고요. 대장내시경 검사를 예약하신 경우에는요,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시기 3일 전부터는 잡곡밥이라든지 김이라든지 미역, 씨앗이 포함되어져 있는 과일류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를 받으시기 전날 가볍게 흰죽을 드신 다음에요, 안내문을 따라서 장 정결제를 잘 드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충분한 양의 물을 드셔야 장 정결이 잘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여러 가지 내과적인 질환으로 인해서 약을 드시고 계신 경우에는요, 건강검진 전에 투약 중단에 대해서 상의하셔야 되는 약이 있는 반면에요, 오히려 꼭 챙겨 드셔야 되는 약도 있는데요. 투약 중단에 대해서 상의하셔야 되는 약은 대표적으로 항혈전제로 아스피린이라든지 와파린 같은 계열의 약들이 있습니다. 기존에 심장질환이라든지 아니면 뇌질환으로 인해서 이렇게 항혈전제를 처방받으신 경우에는요, 반드시 사전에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가지고 건강검진 전에 며칠 동안 약을 중단하고 오시는 것이 안전한지에 대해서 의논하시고요, 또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가끔 심근경색 혹은 급성 뇌졸중을 진단받으신 분들께서 진단받으신 지 얼마 안 된 시점에서 건강검진을 예약하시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급성 심근경색 혹은 급성 뇌졸중을 최근 1년 안에 진단받으신 경우에는요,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것 자체가 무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발병 시점으로부터 1년이 경과한 후에 안정이 된 후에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꼭 챙겨 드셔야 되는 약도 있는데요. 고혈압 약과 항경련제, 그리고 부정맥 약 중에서 맥박을 조절하는 약 등이 있는데요. 특히나 고혈압 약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건강검진 받으시는 날 아침에 물과 함께 고혈압 약을 챙겨 드시고 오셔야 혈압이 너무 상승돼서 검사가 취소되는 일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요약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건강검진은 40대부터는 정기적으로 꼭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떤 검사를 받으면 좋을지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하는 것은 바로 이전 건강검진 결과에서 수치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추적 관찰이 필요한 항목을 알아보시고 거기에 맞는 검사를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흡연이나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기저질환 혹은 가족력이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으시기 전에는 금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보내드리는 안내문을 잘 읽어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꼭 금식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기존에 약을 드시는 경우에는요, 건강검진 전에 투약 중단을 상의하셔야 되는 약이 있는 반면에 꼭 챙겨 드셔야 되는 약도 있는데, 이런 것 역시 안내문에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미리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잘 준비해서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건강검진 설문지를 작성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꼼꼼하게 잘 체크해서 가시면 됩니다. 건강검진을 받으시기 전에 막연하게 불안해 하셔서 건강검진을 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냥 막연하게 불안해 하시기보다는요, 건강검진을 통해서 현재 내 몸 상태를 빨리 파악해서 문제가 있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면 되는 것이고요. 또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쓸데없는 걱정을 거둘 수 있어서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됩니다. 건강검진이 정상적으로 나왔다고 해서 내 몸이 100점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수만 가지 것들 중에서 겨우 수십여 가지 정도만 체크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건강검진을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건강검진이라는 것은 가장 기본적이고 심각한 부분에 대한 체크일 뿐이지 우리 몸 전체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검진에 문제가 없다고 해서 관리를 소홀하게 하시게 되면요, 내년 건강검진 때 문제가 발견될 수가 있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앞으로도 건강의 달인 건달과 함께 꾸준히 건강관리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